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 어, 카메라를 켠 이유는 오늘 제가 글램핑을 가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 카메라를 켜놓고 이제 준비를 할 계획이고요. 이제 짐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챙겨갈 것들은 저거 양치하는 거, 그리고 이거 휘낭시에, 이거 제가 돌체테리에서 산 건데 이제 언니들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좀 남겨놓고 가져가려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폴라로이드 꾸밀 스티커들이랑, 그리고 이건 인스탁스 이거 필름, 폴라로이드 필름, 그리고 스피커랑 클렌징 티슈도 들고 갑니다. 이렇게 들고 가고, 이제 제가 택배하면서 안 가져온 일회용품들이랑 이제 불멍할 때 쓸 오로라 불멍가루 그렇게 다 챙겨서 갈 거예요. 이제 저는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어디 가요? 가평이요. 가평에 왜 가요? <laughs> 돌려요. 네? 없는데?
출입문이 열립니다.
어, 없으신데요?
출입문이 열립니다.
어딨어?
야, 나 진짜 당황해가지고 잘못 타고 온 줄 알았잖아.
Hi. Hi.
왜 저래, 진짜.
Hi. 저의 주, 주원이의 브이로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디카로 우리 찍어주는 언니. <laughs> 개재밌어. 혹시 오늘 사진 작가세요?
네네네네.
<laughs> 아, 그러시구나. 아, 나 너무.
나
자, 자, 내리자, 다들.
나? 안 칠, 안 칠게. 나는 다 챙겨오긴 했어, 이거 다.
자, 내리자.
아니, 오면서 더워가지고 하나씩 벗다 보니까.
내리자. <laughs> 어, 야, 설레는 키 차인데? 설레. <laughs> 시내에 도착했습니다.
이지 서클.
와이.
<laughs>
나 머리 이거 티나? 빨간 거?
뭐가? 아니 그렇게 티나진 않아.
어때 지금은?
저는 효보에 씨와 이지서클 씨와 갑니다.
어.
<laughs> 아직 하잉 씨는 안 왔어요.
하영 씨, 하영 씨 언제 가져가지? 내 핸드폰 어디 갔지?
핸드폰 잃어버리신 이지원 씨. 이랬는데 진짜 지하철역에 두고 온 거 어떡해.
야, 근데 나 진짜 없는 거. 어, 여기 있네. 여기 안에 있다. 끊어, 끊어. 어딘가에, 여기 어딘가 있음. 어딘가에 있음. 찾을게. 정말 재밌다.
여기 이제 여기 요 남은 빈칸에 하영 씨가 올 거예요.
썸네일인가요? <laughs> 아, 아.
아, 네. 아, 뭐 좋은 걸로?
에?
썸네일 좋은 거 뽑아서 다시?
예, 예.
알겠어요. 제가 사실 비니를 샀는데 아직 안 썼어요. 효보에 씨 설레시나요? 설레시나요?
오늘만큼은 내가 더 크다.
<laughs> 어, 최장신이 되신 기분 어떠신가요?
오늘만큼은 내가 더 크다. 이런 기분이구나.
<laughs> 최장신.
내려다보는 이 기분.
<laughs> 최장신이 되신 기분.
<laughs> 너무 상이, 공기가 다르네, 여기는.
아, 정말요? 저, 저희보다 키가 크십니다. <laughs>
진짜 다분한 노력이 필요하네요.
그쵸. 키 크려면 밥도 잘 먹어야 되고.
줄넘기도 많이 해야 되고.
얼마나 더 먹어야 되나요?
먹어야 되나요? 그래서 구매한,
Please tell me your 오오티디.
구매한 조거 팬츠와 그리고 양, 꽃양말, 그리고 <laughs> 털신, 그리고 위에는 아디다스에서 구매한 개나리, <laughs> 개나리 후드.
네.
그러나 문제점, 크롭 후드라는 점,
아니 선생님, 이 날씨에 크롭후드가 얼마?
배가 시리다는 점, 옷을 벗으면 안 된다는 점.
<laughs> 아, 아, 이 짐들은 뭔가요?
아니, 짐들은 일단은 제 방한 용품들과 그리고 키친타올, 그리고 양념장, 그리고 고기가 들어있고, 네, 여기에도 이제 글램핑에 <laughs> 필요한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잔뜩 들어있답니다.
네. 네, 네. 아, 네. 아, 예. 네.
<laughs> 여기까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 나만 저기요?
안 되겠어요. <laughs> 오오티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니.
네.
아니, 얼굴을 보여주세요.
네.
이지원 어린이. 이지원 어린이.
네.
우리도 비니를 착용했다. 어, 우리 꽤나 귀여운데? 어때, 우리 좀 귀엽지 않아?
응.
귀여워.
생각보다 괜찮아. 추워.
엄마 정신 차려.
추워.
<laughs>
근데 가서 또 막 뭐 이렇게 하고 하면 더울 것 같아.
그래, 아마 모자를 벗지 않을까?
그래, 누가 왔어, 누가 왔어.
여기 안에 박하영 씨가 없다면?
그냥 두고 가겠습니다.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두고 가겠습니다.
혹시 조교신가요?
네?
조교인가요?
아니요, 친구인데요.
<laughs> 아, 종종 이런 일이 있었나요?
<laughs> 예. 저 항상 그녀를 기다렸습니다.
아, 아, 오늘은 기다리지 않겠다.
네, 그렇죠.
<laughs>
나 항상 미아 사거리였어요.
아, 미아 사거리였어요?
예.
아, 아, 이제 기차가 들어오는군요.
<laughs> 예.
아, 봅시다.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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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다,
만날 수 있을 것인가? 그녀를 만날 수 있을 것인가? 아니, 브금 뭐냐고.
따.
브금이 그거밖에 없어?
이제 만나러 갑니다. 이런.
어? 어? 이거 박하, 이거 박하영 씨 아닌가?
어딨어? 야, 일단, 일단 비켜봐. 일단 비켜봐.
그 홍인혜 씨라고 그 사람을 그 오늘 리크루팅 하려고 그러는데, 뭐 혹시 시간 있으면 오고 아니면 뭐 우리
어딨어?
뭐 하영이 언니야?
우리끼리 하고.
맞는 듯이 모른 척.
음.
전화해볼게.
그 네 시, 네 시에 서울에서 만나면 돼? 응, 응, 응. 내가 한번 얘기를 해보고 안 되면 뭐 할 수 없고.
다 모였다.
드디어.
예, 가평역 도착했다.
음, 예.
예.
드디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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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으, 으, 가자. 어, 가평. 가평 도착. 가평에 도착했어요. 도착해서 쏘카 빌려서 이제 마트 갈 겁니다. 음.
안전운전.
안전운전 필수인데 이 언니들이 운전을 잘 할지 말지 좀 걱정이 되긴 해요.
많이요.
사실 안전모를 들고 올까 말까 고민 진짜 많이 했어요.
진짜요.
<laughs>
진짜, 진짜 고민 많이 많이 했어요.
근데 뭐 아니 아까 쏘카 찾는데 이 언니가 또 다른 길로 들어가지고 저희 생판 모르는 차 번호들을 보면서 우리 차 어디 있냐며. 하... 오늘 안에 숙소는 갈 수 있을지 참 걱정이 됩니다.
어기요, 기어, 맞죠.
오늘 저녁에 밥은 먹을 수 있겠지?
한 열 시쯤 <laughs> 먹지 않을까?
아, 열 시에 먹으면 감사. <laughs> 암튼 암튼 다시 let's get it.
아,
Let's get it 뽕.
이게
밖에서 차 상태 확인하는 하영 씨와 지원 씨.
그녀들.
왜 이렇게 심각해 보여?
음.
<laughs> 아, 이제 타시나요? 아, 타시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제 출발하나요? 마트 고고싱.
샴푸 안 샀네?
음. 이게 하루치 먹을 양이 맞을까요?
아,
이 언니들. 영수증의 길이.
아, 팀에 안 되나?
이게 맞나? 저희 오늘 이 하루치 다 먹을 건데요. 남을 것 같아요. 갑자기 난데없는 고양이의 고양이 출입.
왜 그러다 긁혀. 오, 긁혀. 오.
근데 얘 착하다 그랬어.
너무 귀여워. 완전 개냥이네.
야, 근데 깨, 야, 어떻게 저래?
야야, 뭐야? 근데 이거 우리가 이래도 되는 거야?
고양이가 어떻게 저래?
얘 냄새 막 먹을 거 찾는다 이거.
그러니까 고양이가
냄새 맡고 왔네.
우리 뭐 고구마?
근데 야, 너 던져봐. 그치, 약간 분위기 있게 부르지.
힘들다. 다들 딴칠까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오, 맛있다. 고기 벌써 이미 다 구워서 먹는 중.
음, 맛있는데?
맛있으세요? 맛있으세요?
네!
<laughs>
맛있는데? 그죠?
이거 몇 개?
너무 기, 기가 막혀.
아니, 저도 한 잔 주세요.
그래, 이럴 때 술 먹으면서 열기를 올리는 거. <laughs> 아니, 늙으셨어.
언니 여기요. 언니가 가져온 거.
야옹아, 나비야,
희낭시야?
아니, 아니. 사진, 사진.
간식,
아, 폴라로이드?
어, 폴라로이드.
꾸미고 싶다고?
간식, 추르.
찍고.
아니요. 간식, 추르, 손.
안 넘어오주? 안녕하세요.
언니는 더 안 마실 거죠?
나, 나, 안 마셨어. 왜 안 마셔?
언니 아직 안 마실.
어, 추워.
치즈는 언제 넣는 거야?
이거 가리비 좀 더 녹아, 녹았을 때 해야 되겠는데? 아직 좀 얼었지? 뭐야? 뭐 하시려고? 기가 막히...
하나씩 할래?
근데 기가 막히게 굽다가 손이 구워지실 것 같은데.
하나씩 와서 할래?
마시멜로 열심히 구워주신 이지원 씨.
고구마 언박싱.
어, 탐욕에, 탐욕에 가득 찬.
네. Good. 보여? 어우씨, 개 뜨거워. 끊어주세요.
지금이야! 오! 야, 걔 멋있게 저기 놓는 거 봤어? 리디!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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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발에서 연기 납니다.
야, 진짜 연기나, 그래서.
진짜?
어디 이래?
발에서 연기 납니다.
어떻게 이래?
<laughs> 어, 언니.
어?
관절, 발가락이 안 움직여. 그만 찍어.
열심히.
행복하신가요?
너무 행복해요, 지금.
행복하신가요?
집에 돌아가기 싫어요.
진심이세요? 혼자 여기 얼어 죽으실 건가요?
아, 베란다에서 혼자 이거 의자에 서가지고 펴놓고 앉아있어야겠다. 사실 우리 집 베란다가 없어.
좋아.
진짜?
베란다 확장했어.
다, 다, 아.
어, 다 터버렸어.
추워서 수면 양말 신었지롱.
우리도 없어. 우리도 확장하기.
휘낭시에 먹으면서 폴라로이드 꾸미기. 아, 폴라로이드 꾸미기 완성! 다들 어떻게 꾸미셨어요?
저요? 저는 약간 키치한 스타일로 꾸며봤고 굉장히 심플한 스타일도 함께 접목을 해봤어요.
키치.
전 티끌모아 태산이요.
<laughs> 티끌 모아
저는 그냥 난잡한.
저도 난잡합니다.
너 이거 잘했다.
굉장히 난잡해요.
귀엽게 잘했다.
왜 이렇게 쬐까만 게 다 없어졌나 했어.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다 꾸미기 완성!
<laughs>
예. 오, 분위기. 내가 있는 나 행복할 거예요. Good night, let's get it boom.
Good night, let's get it boom.
그거는 한 번 키면 다 켜지. 이거 알지? 약간 물, 맨날 밤마다 물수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세우는지.
아침. 마지막 익세 공주님.
존나 병든 공주 같아. 아, 웃겨.
아, 내 마지막 유언은 내 전 재산을 다.
아, 이거. 왕자.
박하영 씨, 오늘 어디 가는지 브리핑 좀 해보세요.
저희요?
네.
저희 그냥 따라만 오세요.
아. <laughs> 아.
<laughs> 따라오세요. 우리 지금 골든트리 가고 있는 거예요.
아, 골든트리가.
여기, 여기 직진이지 계속 우리.
<laughs> 골든트리가 어딘가요?
골든트리가 말이죠.
예.
그 리버뷰 카페, 그 대형 카페고요.
예.
네.
골든트리가 습니다.
예, 예, 예.
거기에 이제 금 나무가 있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네, 금송, 금송 아시죠?
아.
금송.
아, 예, 예, 예.
가서 이제 소원 빌면 이제 복권 당첨된다라는 소문이 있어서 이제 선방하고 있는.
아, 아, 아. 아, 그렇구나. 아. 아. 북한강 view. 고생하셨수다.
어, 내가 내가
골든트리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급 주차를 하게 된 효정이. 약간 숨썬디? 좋아 좋아. 골든트리 도착. 존나 신난 신효정 씨.
야, 아니.
그건 좀 많이.
이것도 맛있겠고, 이것도 맛있겠고, 이것도 맛있겠고, 저것도 맛있겠고, 이것도 맛있겠고, 이것도 맛있겠고.
뭐 먹을래? 아씨. 약간 가격이 되게 좀 그렇다.
사악해. 근데 이게 또 여기 사진기까지.
여기 이거 어 북한강 보는 사진 view까지 해서 예쁘긴 예쁘다. 보여줘봐. 기다려봐.
야, 육십 초 여분.
오신 기분이 어때요?
너무 추워요.
좀 춥긴 해요.
너무 추워요.
그리고 여기 생각보다 자리값이 너무 비싸요.
맞아요. 너무 비싸요.
여기 아메리카노 한 잔에 만 원이에요.
카페라떼가 만 이천 원이에요. 만 천 원이었나?
잣, 잣, 잣 라떼? 그 만 삼천 원.
이게 만 삼천 원.
크로플이 만 사천 원. 하영씨!
네?
하영씨! 오신 기분이 어떠세요?
저요?
네.
어, 추워요.
아, 네. 주원 씨! 오신 기분이 어떠세요?
아, 뭐 사진 찍기 좋은 날씨입니다.
<laughs> 주원 씨 사진작가 되신 기분 어떠세요?
저 약간 맞들린 것 같아요.
아, 정말요?
재능도 좀 있는 것 같고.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어디 가요?
춘천이야, 춘천.
왜 가는지 이유 좀 얘기 좀 해봐.
닭갈비만 먹으러 춘천 가요.
카페에서 육만 육천 원 쓰고 민또상에서 민또상에서 밥 먹으러 갑니다.
충격 먹었어. <laughs> 저희 원래 두 번째 카페 가기로 했는데 거기도 만만치 않게 나올 것 같아서.
거기서 한 번만 더 먹으면은 거의 저희 숙소비만큼 나오겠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희 지금 춘천 가서 닭갈비 먹으러 가요. 오늘 운전자는 아영씨입니다.
와우.
길 따라 계속 가면 돼. 예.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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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맞아?
아무도 없잖아. 진짜 밝아.
어, 레전드인데.
아, 집 가서 막 뜨끈한 데 누우면 바로 잘 것 같지 않아?
네, 식사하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경수 끝나신 소감. 운전하느라 고생하셨고요. 끝나신 소감.
더 놀러 가고 싶습니다.
다음에 해외로 가죠.
<laughs> 우리 우리 외국어 가능한 사람.
코로나가 없어지긴 하나요?
<laughs> 아니요? 그냥 마, 무찌르고 갑시다.
소감.
굉장히 아쉽고 딴 데로 여기서 또 떠나고 싶네요.
그러니까 다음에 이박 삼 일 가자. 어때?
아, 좀 멀리 가면 되지 그때는.
다들 모여봐. 집 간다. 집 간다. 안녕.